이 아래쪽에 있는 이 흉쇄유돌근, 그러니까 고개를 돌릴 때 사용하는 이 근육 자체가 커지신 분들이 있거든요. 이 근육이 정면에서 너무 커져 있으면 목하고 얼굴의 구분이 되게 애매해져 버려요. 그러면 얼굴이 굉장히 커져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안녕하세요. 차앤유 김탁영 원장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작고 갸름한 얼굴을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 얼굴을 작게 만드는 간단한 보톡스 시술 몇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얼굴 최외곽의 폭을 줄이기 위해 부위별로 줄일 수 있는 근육이나 얼굴 부위 구조물을 살펴보면 관자의 부채꼴 모양으로 존재하는 관자근, 광대 부위의 지방, 씹을 때 사용되는 사각턱, 침샘을 분비하는 귀밑샘과 턱밑샘, 고개를 돌릴 때 사용하는 흉쇄유돌근, 이중턱 지방 등이 있습니다. 이중 광대 부위 지방과 이중턱 부위의 지방은 흔히 윤곽주사라고 불리는 지방분해 주사나 울세라와 같은 초음파 레이저를 통해 지방의 부피를 줄이고, 특히 이 부위의 울세라와 같은 리프팅 시술을 통해 탄력을 증가시켜 얼굴의 폭을 감소시키는 시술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신기하게도 그 외의 모든 부위, 즉 관자근, 사각턱, 귀밑샘, 턱밑샘, 흉쇄유돌근 등은 모두 간단히 보톡스 시술을 통해 해당 구조물의 부피를 줄여 얼굴을 작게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얼굴을 달걀형으로 예쁘고 작게 줄이고 싶을 때 가장 간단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사각턱 보톡스입니다. 어금니를 앙 물어보면서 힘을 주었을 때 저작 근육이 많이 튀어나와 턱이 각이 져 보이는 분들이거나 얼굴이 넙대대한 분들이 맞으면 효과가 좋습니다. 다만 근육이 많은 분들은 효과가 크고, 상대적으로 사각턱 근육보다 지방이 많은 분들은 효과가 조금 미미할 수 있고, 또한 하악골 자체가 크신 분들도 효과가 부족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지방이 많은 분들의 경우 울세라와 같은 리프팅 시술이나 윤곽주사를 병행하면 효과가 좋을 수 있고, 하악골 자체가 아주 크신 분이다 하더라도 근육의 최하단부에 집중적으로 주사하면 효과를 증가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침샘입니다. 침샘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귀 밑에 있는 귀밑샘, 턱 밑 양쪽으로 엄지만하게 만져지는 턱밑샘, 그리고 혀 밑에 있는 혀밑샘, 이렇게 세 가지 부위가 존재합니다. 이 중 미용적으로 작은 얼굴에 관계되는 부위는 귀밑샘과 턱밑샘입니다. 보통 대중들에게 침샘 보톡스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귀밑샘이 비대하면 귓볼 주위, 즉 사각턱 부위 약간 뒤쪽으로 불룩하게 튀어나와 외관상으로 얼굴이 커 보일 수 있고, 또한 턱밑샘이 커지면 이중턱 부위가 두툼해 보여 얼굴형을 해치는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도 보톡스 주사만으로 간단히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침샘 보톡스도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의 분비를 억제시킴으로써 침샘 분비량을 줄여주어 사이즈를 줄여줍니다. 우리 몸에 자꾸 침이 필요한 경우가 많아지면 분비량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그 침샘들이 비대해질 거잖아요. 그래서 주로 술 좋아하시는 분들, 음식 좋아하시는 분들, 물 많이 안 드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쪽이 큽니다. 얼굴 갸름함이나 얼굴 사이즈를 줄이고 싶은 분들은 귓볼 바로 앞에 침샘이 존재하니까 맞으시면 사이즈 조정은 충분히 될 거라고 판단을 합니다. 세 번째는 관자근과 흉쇄 유돌근 부위의 보톡스입니다. 이를 흔히 특수 보톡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관자 부위, 즉 측두근 쪽은 음식의 저작 활동을 하거나 입을 강하게 다물 때 역할을 하고 있으며, 흉쇄 유돌근은 머리를 좌우로 돌린다거나 하악골의 움직임 등에 관여하는 근육입니다. 먼저 측두근이 비대하면 이마 가쪽 부위가 이마 라인에 비해 더 커지거나 눈 바깥쪽 부위가 불룩 튀어나와 매끄러운 라인을 방해하고 얼굴이 커 보일 수 있습니다. 또한 흉쇄유돌근이 과도하게 발달하면 정면에서 보았을 때 사각턱 아래쪽이 두툼하게 커져 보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부위는 목슬림 주사라고 부르는 작은 얼굴 보톡스에 관계되는 부위라 할 수 있겠습니다. 얼굴 크기를 작게 하기 위해 근육을 줄이는 보톡스를 선택할 것인지 혹은 지방을 줄이기 위해 주사나 레이저로 접근할 건지 정확한 진단과 치료 계획이 필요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또한 특수 부위와 같이 부위별 보톡스를 함께 하기 위해서는 경험 많은 의료진이 함께 해야 된다고 판단됩니다. 보톡스를 처음 맞는 분들은 보톡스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을 갖고 계십니다. 하지만 보톡스는 영구적이지 않고 시간이 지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기 때문에 생각보다 안전하고 가격 대비 효과나 만족도가 아주 높은 시술이라 생각합니다.